150만 원 긴급생계지원금 우리 사회 대비를 위한 정책.
뒤쪽으로 와, 이쪽으로.
빌 게이츠 구글 회장도 말했어. AI 로봇에 도입해야 한다고. 허경영은 30년을 내다보는 자, 언제나 시대를 앞서 말했네. 이제 경제난과 당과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 축소해 모두 명예직으로 3년 단육 잠조 정치가 약속하고 그리고 이슈는 없어요. 결혼수당 1억 주택 구입 2억 출산하면 5천만 원 바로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보세요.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해요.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보세요.
시민 여러분, 지금 이곳 테이블에서는 삼성 살리기 범국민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전라경상 웬 말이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황금보름 아사달로 북극열차 달려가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족오를 휘날리며 세통일 이룩하자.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하세요.
여보세요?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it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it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 즐거운 일이 행복한 일이 놀라운 일이 내 눈을 바라봐.
생길 거야. 생길 거야. 생길 거야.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Right now.
Touch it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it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하세요.
내 눈을 바라봐.
국민배당금 매월 150만원씩 받아봅시다.
내 눈을 바라봐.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봅시다. 허경영 제대로 바라봅시다. 허경영.
멋진 세상 땡겨봅시다.
땡겨 땡겨.
멋진 인생 땡겨봅시다.
허경영.
돈도 땡겨, 성공도 땡겨.
허경영.
꿈이 있는 한 언제나 나는 불, 불, 불타는 청춘. 꿈을 땡겨 행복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보세요.
힘들고
허경영.
빡빡한 세상 서로 서로 사랑하고
허경영. 허경영.
살맛나게
허경영.
만들어보자. 이제부터 행복 시작, 불행 끝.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주세요.
땡겨, 성공도 땡겨, 땡겨 땡겨.
허경영. 허경영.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봅시다. 국민배당금 65세 이상 220만원씩 받아봅시다. 허경영.
멋진 세상 땡겨봅시다.
허경영.
멋진 인생 땡겨봅시다.
허경영.
희망을 땡겨, 미래를 땡겨.
허경영.
꿈이 있는 한 언제나 나는 불, 불, 불타는 청춘. 인생을 역전시켜봐. 신나는 인생 만들어보자. 우리네
허경영.
인생 알차게 보람차게 힘명나게
허경영.
살아보자. 이제부터 행복 시작, 불행 끝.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합시다.
만들어보자. 이제부터 행복 시작, 불행 끝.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합시다.
땡겨
유튜브에 허경영 검색해 봅시다. 국민배당금 150만원, 65세 이상 220만원 예산 절약해서 국민들 혈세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